안녕하세요. 뜨개하는 시인입니다. 제가 오늘은 아침 산책길에 간단하게 들고 나갈 수 있는 핸드폰 가방 하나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사용할 실은 뷰티안이고요. 모사용 코바늘 사 호를 사용할 거예요. 우선 먼저 사슬코 서른네 코를 만들어 줄게요. 사슬 서른네 코요. 하나, 둘, 셋. 네, 사슬코 서른네 개를 떴으면요. 사슬 하나로 기둥을 세우고요. 서른네 번째 코부터 사슬 하나에 한 코씩 짧은뜨기 서른네 개를 뜰 거예요. 네, 사슬 서른네 개를 떴으면요. 반대편도 서른네 개를 똑같이 또 떠줄 거예요. 반대편으로 건너가서 여기 한 코에 하나씩 서른네 코를 또 떠줄게요. 네, 반대편도 서른네 코를 다 떴어요. 그럼 아까 사슬코 하나에서 기둥 세운 데 있죠? 거기 사슬코에다가 빼뜨기로 연결을 해줄게요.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고요. 이 단부터는 이제 배색실을 감싸고 갈 거예요. 일단은 그냥 짧은뜨기를 뜨고 이 단부터는 배색실을 감싸고 가는데요. 이렇게 매듭을 해서 배색실이 빠져나오지 않게 하고 첫 코부터 이랑뜨기를 뜨는데요. 지금은 이제 사슬코 기둥 안 세워요. 사슬코 기둥 안 세우고 이 단부터는 그냥 뜰 거예요. 이 단부터는 사슬코 기둥을 안 세우고 이랑 짧은뜨기로 두 단을 뜰 거예요. 이 단, 삼 단, 두 단을 배색실을 이렇게 감싼 상태에서 바탕색 실만 가지고 이 단하고 삼 단, 두 단을 뜰 거예요. 네, 배색실 감싸고 두 단을 더 뜨고 왔어요. 그러면 이제 바탕색 실로 총 세 단을 뜬 거예요. 그러면 이제 사 단부터는 무늬를 시작을 할 거예요. 요 F자가 열일곱 코 열일곱 단 F자 무늬예요. 그러면 여기 시작은 항상 여기 F자 있죠? 여기 뒤에 바탕색부터 시작을 해요. 그러면 두 코에다가 열 코, 두 코, 세 코 이런 식으로 해서 열일곱 코가 한 무늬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처음에 바탕색이 두 코니까는요. 바탕색 뜨던 실로 바탕색을 두 코를 뜰게요. 두 코를 뜨고 그 다음에 배색실이 들어가니까는 두 코에서 빼낼 때는 배색실로 빼내요. 그리고 배색실을 열 코를 떠줘야 돼요. 그럼요. 이제 배색실로 열 코요.
네, 열 코째 요제 뜨면서요. 열 코째 또 실을 바꿔야 되잖아요. 근데 실을 바꾸는데 실을 바꿀 때요. 오른쪽에, 아까 왼쪽에 거는 그냥 당겨 왔죠. 오른쪽에 있는 실을 당겨 올 때는요, 이렇게 실을 바꿀 때 이렇게 한번 꽈서 당겨 와 주세요. 그러면은 실 꼬임이 안 생기거든요. 계속 떠도요. 가지고 와서 배색 실이 두 코예요. 두 코를 먼저 뜰게요. 두 코를 뜨고 이 실은 당겨 올 때 그냥 앞에서 당겨 와도 돼요. 당겨 와도 되는데 다시 세 코죠. 세 코를 뜨고 세 코를 뜨고 오른쪽에 있는 실을 당겨 올 때는 이 실을 뒤로 가서 뒤에서 당겨 올게요. 그러면은 계속 떠도 실꼬임이 안 생기거든요. 요게 한 무늬예요. 열일곱 코. 요게 네 무늬가 들어갈 거예요. 네 무늬가 한 단이 되는 거예요. 네, 한 단을 뜨고 왔어요. 한 단을 뜨고 왔는데 전혀 실꼬임이 없죠. 이거는 실 뒤로 넘어가니까요. 근데 한 단을 떴는데 이 단, 삼 단도 변동 없이 똑같아요. 두 코, 열 코, 두 코, 세 코, 두 코, 열 코, 두 코, 세 코. 이렇게 이 단도 똑같이 그냥 그렇게 떠줄게요. 이 단하고 삼 단은요, 일 단이랑 똑같이 뜨시면 돼요. 두 코 뜨시고 실 바꾸어서 열 코 뜨시고 네, 열 코 뜨고 이 실은 또 이렇게 바로 끌어오는 게 아니라 제가 한 바퀴 돌려서 뒤에서 끌어오라고 했죠. 뒤에서 끌어와야 실 꼬임이 안 생겨요. 이렇게 해서 또 두 코 떠주고 그리고 이 실을 갖고 올 땐 그냥 갖고 오시면 돼요. 그냥 갖고 와서 세 코 떠주고 세 코 떠주고 오른쪽 실 가져올 때는 뒤로 가서 갖고 와서 또 두 코 떠주고 또 일 단이랑 똑같이 이렇게 이 단, 삼 단 뜨면 돼요. 네, 무늬 세 단을 뜨고 왔어요. 이제 무늬 세 단을 뜨고 왔으면 사 단, 오 단은 무늬가 모양이 조금 바뀌어요. 사 단, 오 단은 다시 처음에는 두 코 똑같아요. 두 코 똑같이 두 코고요.
그 다음 배색실 바꿀 때는 그냥 앞에서 바꿔주시면 되고요. 근데 배색이 아까 열 코를 떴었는데 여기서는 세 코로 줄어요. 배색이 세 코로 줄고 다시 바탕색 실을 바꿔올 때는 뒤로 가서 갖고 올게요. 뒤로 가서 갖고 와서 이번에는 바탕색이 대신 여기서 일곱 코 줄은 거에다 두 코까지 해서 아홉 코가 돼요. 바탕색이 그 이번에는 아홉 코예요. 네, 아홉 코를 떠줬어요. 아홉 코를 떠주고 실을 바꿀 때 왼쪽에 있는 실이니까 그냥 갖고 와요. 그냥 갖고 와서 여기는 아까랑 똑같이 세 코예요. 세 코를 떠줄게요. 세 코를 떠주고 다시 또 바탕색으로 바꿀 때는 뒤로 가서 갖고 올게요. 갖고 오고 글씨 뒤에는 마찬가지로 똑같이 두 코가 올라가요. 두 코가 올라가는데요. 이렇게 세, 두 코, 세 코, 아홉 코, 세 코 똑같이 아까처럼 이런 패턴으로 또 하나, 둘, 셋, 네 번이 되는 거예요. 사 단, 오 단이 똑같아요. 사 단, 오 단까지 뜨고 올게요. 네, 사 단, 오 단을 뜨고 왔어요. 사 단, 오 단을 뜨고 왔어도 실꼬임 또 없어요. 그럼 이제 육 단을 뜰 차례예요. 육 단을 뜰 건데요. 육 단은 여기서 또 무늬가 바뀌어요. 여기서 네 코가 늘어나요. 배색실이 네 코가 늘어나고 여기 바탕색 아홉 코였는데 네 코가 줄고 그 대신에 다섯 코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일단은 양쪽 기둥은 항상 변함없이 두 코니까는요. 기둥 일단 두 코를 먼저 떠주고요. 두 코를 떠주고 배색실을 바꿀 때는 그냥 당겨와요. 그냥 당겨와서 네 코가 늘어나서 일곱 코라고 했어요. 그럼 일곱 코를 떠줄 거예요. 는 바탕색으로 바꿀 때는 바탕색은 뒤에서 가져온다 그랬어요. 바탕색은 뒤에서 가져와서 아까 아홉 코였는데 네 코가 줄었으니까는 다섯 코를 떠준다 그랬어요. 여기는 다섯 코예요. 떴으면은 또 배색을 바꾸어서 배색으로 세 코를 뜰 거예요. 이번에는요. 여기 세 코요. 네, 세 코를 뜨고 나면은 여기 기둥이 또 바탕색으로 되니까 바탕색은 실을 뒤로 가져가서 가지고 올게요. 뒤로 가지고 가서 갖고 와서 바탕색은 기둥 두 코예요. 항상 두 코씩 올라가는 거예요. 또 이렇게 해서 육 단이 됐어요. 육 단은 두 코, 일곱 코, 다섯 코, 세 코 이렇게 패턴으로 또 네 무늬를 두 단을 뜨는 거예요. 두 단을 육 단, 칠 단이 똑같아요.
네, 육 단, 칠 단을 뜨고 왔어요. 그럼 이제 팔 단을 뜰 차례인데요. 팔 단은 가운데가 배색이 없어요. 전부 바탕색이거든요. 그러면 두 코, 세 코, 아홉 코, 세 코 이렇게 떠주면 되거든요. 그럼 일단은 바탕색을 먼저 두 코를 뜰게요. 바탕색을 먼저 두 코를 뜨고 배색 실로 실을 바꿔줄게요. 바꿔주고 세 코를 뜨면 돼요. 세 코를 뜨면서 바탕색으로 실을 끌어올 때는 마찬가지로 뒤로 가서 끌어오라 그랬죠. 뒤로 가서 끌어와서 바탕색으로 아홉 코를 떠주면 돼요. 아홉 코를 떴으면은 배색 실로 실을 바꾸어서 또 여기에 세 코를 떠줄 거예요. 세 코를 뜨고 하나, 둘, 세 코를 뜨고 바탕색 실로 실 바꾸니까는 뒤로 가서 가지고 오면은 이제 한 무늬가 끝났어요. 두 코, 세 코, 아홉 코, 세 코에서 다시 두 코, 세 코, 아홉 코, 세 코로 가면은 되죠. 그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네 개를 또 뜨고 올게요. 네, 팔 단을 뜨고 왔어요. 팔 단을 뜨고 왔으면 구 단, 십 단은 또 무늬가 바뀌어요. 두 코, 세 코, 다섯 코, 일곱 코 이렇게 무늬가 또 바뀌어요. 구 단하고 십 단이 똑같아요. 그러면 일단은 바탕색 두 코를 먼저 떠줄게요. 바탕색 두 코를 먼저 떠주고 배색 실로 실 바꾸어서 세 코를 떠줘요. 세 코를 떠주고 바탕색 실로 실 바꾸어서 다섯 코를 떠줘요. 다섯 코를 뜨고 실을 바꾸어서 이제 여기는 일곱 코예요. 배색 실로 또 일곱 코를 떠줘요. 네, 일곱 코를 뜨고 또 바탕색 실로 두 코를 떼야 되니까는 실을 뒤에서 갖고 와서 바꾸었어요. 이렇게 해서 또 처음처럼 또 두 개씩 세 개, 다섯 개, 일곱 개 똑같은 패턴으로 또 가요. 구 단, 십 단을 똑같은 패턴으로 네 군데 똑같이 떠서 구 단, 십 단을 떠주면 돼요. 네, 십 단까지 뜨고 왔어요. 이제 십 단까지 떴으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십일 단, 십이 단이 또 똑같아요. 십일 단, 십이 단이 두 코, 세 코, 아홉 코, 세 코 패턴으로 나가요. 그러면 일단 바탕색으로 두 코를 떠줄게요.
바탕색으로 두 코를 떠주고 배색실로 실 바꾸어서 세 코를 떠요. 세 코를 뜨고 바탕색은 뒤로 감아서 바꾸어서 바탕색을 아홉 코를 떠요. 네, 아홉 코를 뜨고 또 배색실로 실 바꾸니까 그냥 앞에서 그냥 당겨오면 돼요. 앞에서 당겨와서 배색실은 또 세 코를 떠요. 세 코를 뜨고 실 뒤로 해서 바탕색으로 실 바꾸어서 이제 처음처럼 두 코, 세 코, 아홉 코, 세 코 이렇게 패턴이 또 네 번 똑같이 해서 두 단을 올라가요. 네, 십일 단, 십이 단을 뜨고 왔어요. 이제 십삼, 십사, 십오 단 마지막 세 단만 뜨면 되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두 코, 세 코, 두 코, 열 코예요. 그러니까 지금 바탕색 먼저 두 코를 떠줄게요. 바탕색 먼저 두 코를 뜨고 그 다음은 배색실이에요. 배색실로 세 코를 뜨면 돼요. 세 코, 하나, 둘, 세 코를 뜨면 바탕색 실을 뒤로 당겨 와서 두 코예요. 두 코를 뜨고 배색 실은 그냥 앞에서 당겨 오면 되고요. 당겨 와서 배색 실로 열 코를 뜰 거예요. 여기 열 코, 네, 열 코를 뜨고 다시 바탕색을 뒤로 해서 당겨 와서 또 두 코를 뜨면 처음 두 코로 가는 거예요. 이제 두 코, 세 코, 두 코, 열 코 요 패턴을 네 번 똑같이 해서 또 세 단을 뜨면 돼요. 네, 십삼, 십사, 십오, 열다섯 단을 다 뜨고 왔어요. 이제 글씨는 끝났어요. 글씨는 끝났으면은 그 다음 글씨 시작하는 사이에 두 단이 있어요. 두 단은 배색실은 안고 바탕색으로만 두 단을 뜰 거예요. 배색실은 안고 바탕색으로만 두 단이요. 네, 바탕색만 두 단을 뜨고 왔어요. 여기 흰색, 빨간색에서 시작을 했으니까 흰색 마지막 코까지 뜨면은 두 단이에요. 두 단인데 여기서부터 처음에 한 번만 우리가 빼뜨기로 연결을 하고 계속 빼뜨기 없이 올라왔어요. 근데 이제 무늬가 바뀔 때는 빼뜨기를 해줄 거예요. 아까 여기서 무늬가 시작을 했는데요. 두 번째 무늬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는 여덟 코를 빼뜨기를 해줘서 건너갈 거예요. 여덟 코를요. 배색실은 감지 않아요. 배색실은 빼놓고 빼뜨기로 여덟 코를 건너갈 거예요.
네, 빼뜨기로 여덟 코를 건너왔어요. 여덟 코를 건너왔으면 항상 시작은 F자 뒤에 바탕색이라고 했어요. F자 뒤에 바탕색을 첫 코를 잡 뜰 건데요. 여기서 배색실을 당겨와요. 배색실을 당겨와서 감아서 이랑뜨기로 떠요. 그리고 배색실이 두 코죠. 두 코 뜨면 그 다음 배색실이 열 코예요. 바탕색 두 코, 열 코. 그러면 바탕색 두 개를 뜨고 두 개째에 어, 배색실을 당겨 와야 되죠. 두 개만 뜨니까는요. 두 개를 뜨고 배색실 당겨 와서 배색실로 열 코를 떠줄 거예요. 네, 배색실로 열 코를 떴어요. 그러면 이제 바탕색은 뒤로 다 감아서 끌어오는 거니까는 끌어와서 바탕색은 또 두 코예요. 이제 두 코를 떠줄 거예요. 두 코를 뜨고 그 다음 배색실로 세 코죠. 실 바꾸어서 배색실로 세 코를 뜰 거예요. 세 코를 뜨면은 다시 바탕색 실로 실 바꾸어서 처음 시작했던 것처럼 또 두 코를 떠요. 두 코를 두 코, 열 코, 두 코, 세 코가 계속 반복이 돼요. 네 번요. 그렇게 해서 네 번 반복해서 여기까지 뜨고 올게요. 네, 배색실 일곱 코째 뜨면은 이제 아까 빼뜨기 한 부분이랑 마주치게 돼요. 그러면 아까 빼뜨기 한 부분은 빼뜨기 한 거에다가 코를 걸 거예요. 빼뜨기 한 거에다 바늘을 끼워서 뒤에 아까 남겨두고 간 실 있죠? 이것까지 다 감쌀 거예요. 이것까지 감싸서 뜰 거예요. 요렇게 여덟 코 떴고 아홉 코, 열 코째 실 바꾸면서 요건 계속 뜨면서 가요. 이거 같이 안고요. 하나, 두 코, 여기 밑에 코에다 거는 게 아니라 위에 빼뜨기 한 사슬에 거는 거예요. 두 코 뜨고 마지막 세 코만 더 떠주면 돼요. 요거 안고 밑에 배색실도 같이 안고 두 코, 여기까지, 여기 실 여기까지 세 코까지 하면서 여기 실도 같이 다 안고 세 코 떴으니까는 바탕색으로 실 바꾸면은 이제 한 단 돌아온 거예요. 한 단 이렇게 돌아왔어요. 그러면은 아까는 첫 시작이 여기였는데 지금은 첫 시작이 여기로 바뀐 거예요. 첫 시작만 바뀌었고 무늬는 똑같아요. 무늬 한 F자 한 번을 더 뜨고 올게요. 한 번을 더 여기까지 끝나는 부분까지 한 번을 더 뜨고 올게요. 네, 글씨 하나를 또 마저 다 뜨고 왔어요. 뜨고 왔으면 이제 바탕색으로만 또 떠주면서 양쪽 모서리에 가방끈 구멍을 내어 줄 거예요. 가방끈 구멍을 내어 줄 건데요. 이제 바탕색으로만 뜰 거예요. 배색실을 안고 가면서 바탕색으로만 한 단을 뜨면서 양쪽 옆에 가방끈 주머니 저 고리를 만들어 줄 거예요. 네, 모서리까지 떴어요. 모서리까지 떴으면 아까 여기 반, 양쪽 반 부분에 핀을 꽂아 놓았죠? 핀을 중심으로 양쪽에 두 코씩 네 코를 끈 고리로 비워 둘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까지 배색실 감싸고 일항뜨기를 떴으면 하나, 둘, 셋, 네 개를 사슬뜨기로 건너갈 거예요. 하나, 둘, 셋, 네 개를 사슬뜨기로 건너가고 하나, 둘, 셋, 네 코를 건너뛰어서 다섯 번째 코에서 마찬가지로 배색실 감싸서 또 일항뜨기를 뜰 거예요. 네, 반대편까지 떠왔어요. 반대편까지 떠왔으면은 여기도 핀을 중심으로 양쪽에 두 코씩만 남길 거니까는 여기 세 번째 코는 일항뜨기로 떠주고요. 또 사슬뜨기 네 개를 할 거예요. 하나, 둘, 셋, 네 개를 사슬뜨기를 해서 한 코, 두 코, 세 코, 네 코를 건너가요. 네 코를 건너가서 다섯 번째에 배색실 감싸서 또 일항뜨기를 떠요. 이렇게 일항뜨기로 처음에 시작했던 부분까지 일항뜨기로 뜰 거예요. 네, 여기 F자 기둥 뒤에가 항상 첫 시작 코니까는요. 여기 흰색 한 코만 마지막 떠주면은 이제 한 바퀴 다 돌아온 거예요. 한 바퀴 다 돌아왔으면 이제는 배색실은 빼고요. 바탕색 실만 가지고 일항뜨기를 또 한 바퀴를 돌게요. 이번에는 배색실 안 감쌌어요. 바탕색만 가지고 일항뜨기로 한 바퀴, 여기서부터 앉지 않고 배색실 빼놓고 일항뜨기로 계속 떠왔어요. 계속 떠왔는데 여기 아까 실 사슬뜨기 하면서 실 건너간 거 있죠? 여기 사슬뜨기를 뜰 때 이 실을 같이 안고 갈게요. 이걸 이게 사슬뜨기 네 코 뜰 때만 여기 아까 사슬뜨기 하면서 뒤로 빼놓았던 배색실을 안고 뜰게요. 네, 이쪽도 마찬가지로 마지막 이랑뜨기를 뜨고 사슬뜨기를 뜰 때는 사슬뜨기 한 코에 뒤에 실, 배색실 아까 그냥 건너간 걸 감싸고 같이 이랑뜨기로 뜰 거예요. 이렇게 같이 사슬 한 코 뜰 때마다 뒤에 배색실을 감싸고 떠요. 네, 이랑뜨기를 한 단을 떠서 처음에 시작했던 코까지 왔어요. 그러면 마지막 코를 떠주고요. 이번에는 빼뜨기로 첫 코랑 연결을 해줄게요. 빼뜨기로 첫 코랑 연결을 해서 이제 마무리를 지을 거예요. 마무리를 짓는데 여기서 바로 마무리를 짓는 게 아니라요. 되돌아 짧은뜨기를 한 단만 떠줄 거예요. 사슬 한 코 하고 한 코 건너 그 다음 코에서 짧은뜨기 하나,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사슬 한 코 뜨고 한 코 건너가고 그 다음 코에서 짧은뜨기 하나, 또 사슬 한 개 하고 한 코 건너가고 두 번째 코에서 뒤로 가는 짧은뜨기 하나, 이렇게 해서 또 한 바퀴를 돌아올 거예요. 네, 한 바퀴를 다 돌아왔어요. 한 바퀴를 다 돌아왔으면은 여기 처음에 시작할 때 사슬뜨기 하나 해주고 되돌아뜨기 떴잖아요. 그 사슬뜨기 하나 한 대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이번에는 빼뜨기로 이렇게 마무리를 할 거예요. 실을 빼줄, 빼주고 잘라서 이제 실만 마무리하면 돼요. 네, 이제 실을 잘라 가지고요. 실을 조금 길게 자를게요. 잘라서 일단은 실을 빼요. 빼서 뒤집어 보면 아까 흰색 실도 그냥 있어요. 그러면 흰색 실은 그냥 여기서 잘라 주시면 돼요. 그래서 흰색 실은 잘라 주시고요. 빨간색 실은 이거는 돗바늘에 끼워서 밑으로 조금 감출게요. 돗바늘에 끼우셔 가지고 바로 밑에 코로 해서 이렇게 밑으로 조금만 감춰 내려갈게요. 여기서 이렇게 바늘 사이로 해서 매듭 한번 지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골 따라서 밑으로 한 서너 번만 내려갈게요. 네, 이렇게 한 네 번 정도 밑으로 내려서 바늘을 쏙 빼서 네, 실을 잘라 줄게요. 그럼 이제 가방이 완성이 되었어요. 네, 이렇게 크로스 끈을 끼워서 쓰셔도 되는데요. 오늘은 그냥 끈을 한번 떠 볼게요. 같이 같은 빨간색으로 끈을 한번 떠 볼게요. 네, 손뜨개의 특성상 이렇게 쓰다 보면은 손뜨개는 거의 많이 늘어나게 되죠. 그래서 제가 크로스 끈은 그냥 일 미터 정도만 떠보려고 해요. 사슬뜨기로 일단 일 미터 정도만 해줄게요. 네, 사슬을 일 미터 정도를 떴어요. 일 미터 정도를 떴으면은요, 이걸 여기다 끼울 거예요. 이쪽에 먼저 끼우고 이쪽으로도 먼저 끼워서 밖으로 빼서 사슬이 꼬이지 않게 반드시 연결을 할 거예요. 이렇게 꼬이지 않게 반드시 당겨 봐 가지고요. 처음 시작코하고 마지막 코하고 빼뜨기로 연결을 할 거예요. 네, 빼뜨기로 연결을 하고요. 그 다음 코부터 계속 또 빼뜨기를 한 번 더 떠줄게요. 한 바퀴를 빼뜨기로 한 바퀴를 한 코에 한 번씩 빼뜨기로 한 바퀴를 또 돌게요. 네, 빼뜨기로 한 바퀴를 돌아왔어요. 한 바퀴를 돌아왔으면 이제 실 마무리만 하면 되거든요. 끝, 끝에 코까지 마저 다 떠주고, 여기 한 코는 아까 빼뜨기 했던 거에 한 번만 더 포개 줄게요. 포개 주고 이제 실을 끊어서 실 마무리를 할 거예요. 네, 실 마무리를 할 건데요. 한 번 더 떴으면 이 실을 앞으로 그냥 빼줄게요. 빼줘 가지고 돗바늘에 끼워 줄게요. 네, 돗바늘에 끼워서 여기 빼뜨기 한 사슬 있죠? 빼뜨기 한 사슬을 감싸서 한 번만 떠줄게요. 네, 이렇게 빼내고 여기 좀 전에 실 뽑은 데 있죠? 여기 한 번만 더 끼워서 속으로 넣어 줄게요. 네, 뒤로 나와서 이제 바늘을 실을 이 실만 이제 속으로 감춰 줄게요. 감, 조금만 감춰 주고 끊을게요. 실 빠져나오지 않게 한 두 번 정도만 더 뒤에서 더 감싸주고요. 네, 이렇게 마지막 할 때 한 번만 매듭 한 번만 지워줄게요. 지워주고 네, 한 번만 더 빼고 이제 잘라줄게요. 매듭 한번 지었으니까는 당겨 놓고 잘라주고요. 처음에 시작할 때 남겨두었던 실도 이제 감춰 줄게요. 바늘에 끼워서요. 요거는 밑으로 그냥 몇 번만 떠주기만 하면 돼요. 이거는 풀려 나오는 실이 아니니까는요. 아까 처음에 시작할 때 마디를 지어서 시작한 거니까는요. 그래서 이렇게 속으로 감춰서 그냥 잘라 줄게요. 네, 이제 실도 다 잘랐고 다 끝났어요. 이제 다 완성됐거든요. 제가 왜 끈을 이 안으로 끼웠냐 하면요. 이렇게 길게 뜨면, 길게 매면은 그냥 핸드폰을 이렇게 넣잖아요. 핸드폰을 넣었을 때 이렇게 매면은 크로스가 돼요. 근데 좀 짧게 매고 싶을 때는 이렇게 당기면 숄더가 돼요. 그래서 제가 끈을 안으로 끼웠어요. 끼우면은 이렇게 한 가닥으로만 맬 때는 크로스로 길게 맬 수 있고요. 이렇게 속에서 한 번 더 당겨내서 이렇게 매면은 숄더끈이 돼요. 예쁘게 뜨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